안녕하세요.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. 제가 후쿠시아 이야기를 1, 2편으로 영상 2개 정도를 올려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약간 변화 과정 있어서 제가 영상으로 뵙게 됐어요. 후쿠시아는 크게 두 가지 나눴었죠. 직립형이 있고 덩쿨형이 있는데, 덩쿨형은 겹꽃이 많고 직립형은 혹꽃이 많아요. 일례로 워터림프가 있고 폴라제인이 있는데요. 저는 워터림프하고 폴라제인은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제가 좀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겹꽃은 이제 제가 작년에 레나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영상에 있어요. 1편에 있는데 그 레나라는 아이는 얘네들이 여름에 가장 힘들어하죠. 너무 더운 거를 힘들어해서 그 습하고 더운 거 잠깐 실수하면 얘네들은 그냥 후루룩 잎이 다 지면서 이제 잃게 되는 그 과정이 있는데, 작년에 제가 그 더운 여름 비 오는 기간도 길었고요. 그랬을 때 제가 에어컨 한 이틀 정도 안 틀었었는데 못 틀어줬던 거죠. 깜빡하고. 그러면서 외출을 했는데 그야말로 그 일주일 안에 얘네들이 후루룩 다 하더니 정말 결국은 다 죽게 됐어요. 그래서 그 레나라는 아이는 현재 없고요. 이 아이들은 9월 이후에 제가 장마 기간 끝나고 나서 삽목했던 아이들인데요. 아주 잘 자라줬어요. 겨울 이제 얘네들이 내한성을 가지고 있는 그 후쿠시아예요. 그러니까 더운 거보다는 찬 기운을 좋아하는, 그래서 얘네 성장 온도도 13도에서 26도 정도가 되는데, 얘네들이 그 한 18도, 20, 한 2, 3도 이 정도 되면 얘네들이 꽃을 정말 절정으로 피는 시기라고, 피는 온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아직 꽃이 안 폈죠. 온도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. 그리고 베란다에다 놔두고 거실에 놔뒀었기 때문에 광양빛 이런 이제 부족함으로 얘네들이 아직 꽃을 못 폈어요. 그래서 그런 온도적인 것만 잘 맞춰주시면 사계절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식물인데, 저는 겨울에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꽃은 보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삽목했던 아이들이 건강하게 굉장히 많이 잘 자라서 있어요. 삽목할 때는 흙을 말씀드리면 그냥 상토에 꽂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물꽂이도 가능하신데요. 요즘에는 물꽂이는 한 2주 정도면 뿌리가 내려요. 그리고 삽목도 여기 폴라제인이라고 있는데 이 아이도 지금 여기서 커팅해서 한 달 정도가 됐거든요. 커팅을 해서 했는데 한 달 정도 만에 얘네들이 완전히 뿌리를 이렇게 내렸어요. 커팅을 할 때는 여기 두 마디 정도 하셔도 상관없고요. 세 마디 정도 해도 상관없어요. 이 아이는 제가 한 두 마디 정도 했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여기 잎이 작죠.
두 마디 정도 했었기 때문에 뭐 잎도 떼지도 않고 두 마디니까 그냥 했어요. 그냥 삽목해도 정말 지금 삽목이 굉장히 잘 되는 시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제가 했을 당시 한 달 전보다 지금이 훨씬 더 용이해요. 잘 돼요. 물꽂이도 마찬가지고요. 작년에 제가 9월 지나서 했던 아이가 요 아이였는데 엄마가 여기에요. 엄마가. 근데 엄마보다도 훨씬 더 대가 굵어요. 어쩌면 이렇게 됐을까요? 얘는 지금 우리가 그 풀분이라고 하는데 가장 작은 사이즈예요. 삽목할 때 우리가 주로 요것도 많이 활용을 하긴 하는데 정말 작은 사이즈, 5cm, 지름이 5cm니까요. 여기에서 어떻게 이렇게 한 40cm, 50cm가 거의 되는데요. 이 아이가 굉장히 굵어요. 얘가 지금 상토에다 그냥 제가 그 알갱이 비료, 우리가 그 제라늄이나 뭐 이런 거 보통 이제 화분에 주는 알갱이 비료인데 그 영양제를 제가 줬어요. 올려주고 가끔씩 EM을 저는 사용을 하기 때문에 1리터에 EM 한 숟갈 정도 제가 이제 타서 줬는데요. 어쩌다 생각나면 한 번씩 그거 물 주는 거 뿌리고 뿌려주고 이제 물로 주고 그거밖에는 없어요. 그리고 얘네들은 물을 조금 요구하는 아이들이에요. 과습하면 물론 안 되지만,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흙을 쓸 때 제가 이제 작년에 그 아이들은 흙을 제가 그때 당시 그 상토, 여기 상토였죠. 펄라이트가 섞인 상토죠. 상토에는 대부분 펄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요. 요 상토 10컵, 그러니까 컵으로 기준했을 때 10컵에 펄라이트, 요 하얀 거 돌, 인공돌이에요. 그 돌만 또 따로 4컵 정도를 넣었어요. 그리고 여기 작은 마사 3컵 정도를 섞어서 그 알갱이 비료를 같이 섞어서 제가 여기 밑에 마사, 여기 중간 마사 망을 깔고 구멍을 망으로 얹은 다음에 저 중간 마사를 밑에 조금 약간 넣어서 나머지는 다 흙을 섞은 다음에 알갱이 비료까지 섞고, 그 다음 또 위에도 주기도 하면서 얘네들 키웠어요. 그랬고 요 아이도 삽목을 그렇게 했는데 알갱이 비료만 줬죠, 상토에. 근데 이렇게 많이 잘 자랐고요. 제가 요 아이를 보면서 이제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. 무겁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아직 얼마만큼까지 크나 실험을 해보려고 제가 그냥 이제 여기 상태에 그냥 이 아이를 작년부터 그대로 옮겨주지 않고 놔뒀는데요. 그래서 버티지를 못해서 이렇게 큰 화분 밑에 받쳐서 이렇게 얘를 해놨어요. 그런데도 한 번씩 넘어지더라고요.
그랬는데 제가 이 아이를 키우면서 분재 그 작은 큰 나무가 작은 그 화분에서 몇십 년을 그 거목으로 크는 그 원리를 이 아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실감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됐죠. 저렇게 쓰러져요. <laughs> 그렇지만 이제 이번에는 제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. 이제 제가 여기서 꼭 해드리고 싶었던 그 첨가되는 부분 이제 이야기가 있는데요. 아까 제가 요 아이들은 대부분 인공토로 처음에 제가 다 분갈이를 했었어요. 그런데 그렇게 인공토로 하면 분갈이를 봄가을 정도는 해주셔야 되는데 저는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작년 늦가을부터 이제 분갈이를 하게 되는, 거기에는 사실은 이 후쿠시아가 유럽에서 오는데요. 그 유럽에서 정원에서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정말 큰 나무로 되어 있어서 주렁주렁 정말 매달려 있어요. 그런데 그 아이들을 사진을 통해서 또는 가신 분들은 또 보셨을 거예요. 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 믿는데 얘네들 정원에서도 많이 크거든요. 가든 형태로 크는데 우리가 이제 올 때 또 삽목해서 올 때라든가 대부분 삽목해서 수입을 해서 농장주 분들이 판매를 하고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우리는 그 형태로 우리가 또 받아서 우리가 그 상토에다 심고 이제 이렇게 영양분을 주고 해서 키우고 봄가을에 갈아주고 이렇게 하는데요. 저는 그 패턴을 조금 바꾸려고 해요. 제가 여기 흙, 정원토 흙인데요. 흙을 한 50 넣고요. 그 다음에 상토 한 50 넣고요. 마사를 한 50 넣을 거예요. 작은 마사예요. 그렇게 섞어서 맨 밑에 중간 마사 망 깔고 올리고, 그러니까 여기죠. 여기에 망 깔고 그 다음에 중간 마사 넣고 나머지는 요 아이들 다 섞고요. 그 다음에 그 이제 동그란 알갱이 영양제 섞어서 주기도 하고 그 위에 올려서 주기도 하면서 그렇게 관리를 할 생각인데요. 요 아이는 저는 정원에는 안 심을 거예요. 왜냐하면 우리가 여름에 긴 장마에 그리고 그 습한 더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정말 웬만한 그 시원한 곳이 아니면 얘네들을 그 밖에다 정원에다 심어서는 관리를 못해요. 거의 다 죽을 거예요 아마. 제 경험으로는 그래요. 밖에 화분에다 놓았다가도 저는 이제 시원한 통풍이 잘 되는 그런 이제 에어컨을 틀어놓는 데거나 그런 곳으로 저는 이제 옮겨오는, 그래서 화분에다 꼭 필히 심으셔야 된다라는 조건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요. 그래서 저는 정원이 있지만 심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
그렇게 해서 흙관리적인 부분 때문에 흙을 첨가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. 또 한 가지, 이 아이들은 어릴 때는 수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삽목할 때는 이렇게 풀분에다 하시는 게 좋으세요. 왜냐하면 흙마름이 천천히 돼요. 그래서 여기다 하시고 조금 이제 커서 이제 키우시는 성장하는 그 나무를 키우실 때는 이렇게 토분, 숨을 쉬는 토분, 유약이 없는 토분, 유약 바른 것도 이제 그 숨을 못 쉬기 때문에 수분을 더 많이 오랫동안 유지를 해서, 물론 천천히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그 유약 바른 토분에, 그러니까 유약 바른 화분에 심으셔서 물 관리를 잘 해주시면 돼요. 배수층도 더 좋게 하시고 그래서 하시면 되는데, 이제 그거보다는 토분이 숨을 쉬기 때문에 조금 더 물마름 빠르고 이래서 여름에 장마 기간에 더 좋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토분에 심으시든가, 아니면 여기 슬릿 화분이라 그래서 옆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 숨구멍이 있지요. 사방이 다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한테도 훨씬 요 풀분은 요런 화분, 슬릿 화분에 심으시는 게 좋겠다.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이제 밑에 공기 순환하게 좋으라고 이제 토분하고 이 두 가지 화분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이번에 저도 요 아이들 여기다도 심을 거예요. 요 아이는. 여러분, 제가 오늘 조금 이제 변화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요 아이들이 굉장히 제 이제 그 처음 영상을 보시면 후쿠시아 첫 영상을 1번 하가 후쿠시아 1번 그 후쿠시아 키우기를 눌릴 영상을 찾으면 제 영상에 있거든요. 그거 참고하시면 되시고요. 삽목하고 그다음 물꽂이는 요즘에 굉장히 잘 되는 철이다. 그러셔서 만약에 이제 후쿠시아를 구입을 했는데 키우고 싶다, 조금 더 많은 양으로 키우고 싶다 그러시면 여지없이 삽목을 하시면 좋은 조건으로 더 많은 개체수를 가지고 계실 수 있다. 그리고 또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거 다른 사람하고 맞교환도 가능하시다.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만약에 호꽃 중에서도 시중에 나와 있는 그 흔한 아이들 말고 그 호꽃 중에서도 워터림프라 그 폴라제인이라는 이런 아이들은 있어요. 그런 아이들은 굉장히 호꽃이지만 예쁘고, 호꽃이 조금 그 더운 거라든가 그 다음에 그 습한 온도를 조금 더 잘 견뎌내요. 워터림프도 이 아이도 잘 견뎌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아이 한두 개 키우시고, 그 다음에 겹꽃 굉장히 꽃 종류도 많고 컬러도 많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찾으셔서 보시고요. 개인적으로 어디서 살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전에 샀던 그런 농장이 있어요. 거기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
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고요. 제가 오늘 첨부드리는 말씀과 아울러 전체적인 키우기 방법을 제가 또 말씀을 드렸네요. 결과적으로는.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고요. 구독, 알림, 좋아요 잊지 않으시죠? 부탁드릴게요. 감사드리고요. 안녕히 계세요.